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이십오일 예, 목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했습니다. 예, 밤사이 안녕히 주무셨나요? 오늘 또 꼭, 어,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미국 증시 끝났는데요. 잠깐 살펴보고, 그 다음에 국내 증시 전망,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섹터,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특히 저를 신뢰하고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서 어제 제가 예고드린 대로 한 종목이 뭐 장 시작하자마자 삼십 분 내에 브이아이 발동을 하면서 멋진 수익을 드렸거든요. 예, 또 그런 종목도 제가 간략히 이따가 잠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일단 미국 증시 끝난 걸 잠깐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아, 지금 현재 여섯 시 십사 분이기 때문에 뭐 에이치티에스에 좀 업데이트가 덜 돼서 이걸로 대신할게요. 어, 다우지수는 약보합 정도, 에스앤피 영 점 이삼, 역시 나스닥이 어제 코스닥에 이어서 영 점 사사 퍼센트 성장주 랠리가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네요. 예, 멋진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대략 에스앤피 오백 그 지수 관련 종목들을 보게 되면 어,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에이엠, 에이엠디 이런 반도체 semiconductor sector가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와서 뭐 부동산 관련주, 그다음에 뭐 이쪽에 좀 보게 되면은 뭐 테슬라도 좀 강보합 정도로 뭐 앨런 머스크가 많이 팔기는 팔았는데 뭐 대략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가 좀 비교적 좋은 흐름을 보였죠. 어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이게 뭐 나스닥이 하락했지만 이 기술적으로 사-, 자리가 상당히 좋다는 말씀을 드렸죠. 예. 근데 나스닥 역시 잠시 속임수 캔들이 났다가 상승으로 돌리고 있다는 걸 우리가 한번 유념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종합주가지수 한번 볼까요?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다중바닥 행사했는데 그렇게 대형주는 저는 아직 아니라고 그랬죠. 크게 상승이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역시 무엇보다 코스닥이 중심이죠. 코스닥이 어제 이게 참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 저는 어제 어떤 말씀드리냐면, 어, 천 포인트 내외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천 포인트 내외니까 정확히 천 포인트를 지키면서 멋진 반기에 성공했죠. 기관과 외국인 양 매수가 들어오면서 자리 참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상승 추세선, 추세선. 그러니까 저는 어제 어떤 말씀을 드렸죠? 음봉 세 개만 놔도 된다. 그래 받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저희가, 어, 멋지게 또 이렇게 돌려 세우니까 더 좋을 수밖에 없죠.
이제 오늘 뭐 그 조금 올라오고 또 누른다 하더라도 이제 천 포인트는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커요. 어제 제가 이 영상에서 어떤 말씀 드렸죠? 예, 메타버스라든가 이차전지 그런 종목들 어떻게 될 것이냐, 엔에프티 매도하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다 보시면 아시죠? 그러니까 항상 앞서가야 됩니다. 여기 뭐 반도체 이제 막 그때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슈화되고 그랬을 때 반도체는 어제 꺾였죠. 반면에 이차 전지에서 어떤 종목들이 좋았나요? 예, 이거 정말 제가 최초로 여러분 추천드려서 이백이십 테이팩스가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이게 음선 세 개만 하면 참 황맥게 잡을 텐데 음선 두 개라서 못 잡았는데 어쨌든 이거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솔루스 첨단 소재 우리가 했던 이것도 역시 멋지게 반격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에코프로비엠 뭐 다 마찬가지죠. 뭐 동화기업 그런 건 다 이렇게 멋지게 반격이 나왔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우리 여러분들 역시 눌렀을 때 매수하는 게 답이라는 얘기죠. 근데 눌렀을 때는 막 겁나니까 매도하고 그러죠. 또 내리면 이제 또 매스컴에서 또는 뭐 여기, 여기저기 유튜브에서 이거 뭐 안 좋게 얘기하죠. 우리는 그것과 반대편에 서는 거죠. 그래서 아직 안 끝났다 생각이 들고, 또 메타버스도 보게 되면 메타버스에서 대장이 역시 자이언트 스텝일 것 같으면 자이언트도 있잖아요. 이제 반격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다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느냐. 그렇죠? 높았을 때는 좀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고, 내렸을 때는, 예? 낮았을 때는 매수하고 기다리거나, 그게 답이란 말이죠. 그래서 항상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께, 어, 우리 브이아이피용으로 했던 게 바로 저점에서 바로 브이아이 걸린 게 뭔지 아세요? <laughs> 예, 알비더블유입니다. 이거 황맥기 전략 넘버 쓰리인데 왜 이게 저, 저만 조금 신뢰하면은 이런 종목들 얼마든지 서로 공유해서 수익 날 수 있을 텐데, 이거 장 시작하자마자 보세요. 삼십 분 내에 어제잖아요. 바로 저점 매, 매수 주고, 어제는 뭐 장이 많이 흔들렸잖아요. 그래도 어제 일 퍼센트까지 내려서 코스닥 극적인 드라마틱한 반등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습니까? 삼십 분 만에 사만 사천 원. 제가 정확히 어제 목표까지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래에서 이런 종목들 한번 공략할 겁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 저를 이렇게 어제도 제가 무반했는데 어떤 분은 맨날 이제 그 수익 났다고 이렇게 좋아하시고 육십삼만 원 딱 하루에 짝짝짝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 어제 또 어떤 한 분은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가지고 딱 얼마입니까? 예, 십일 퍼센트, 백십만 원. 아, 백십만 원이죠. 이렇게 수익 나고, 또 뭐 대화나송도 육십삼만 원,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착착착 알비더블유 계좌 인증을 올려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전문가 하면서 저를 신뢰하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나니까 백오십만 원, 또 이렇게 알비더블유 이백사십만 원, 다 약속 지켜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그에 의해서 또 급등 후보도 오늘 제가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할 겁니다. 이런 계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뭐 저를 신뢰하고요. 좀 사정이 뭐 이렇게 저를 하고 되시는 분들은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요즘 뭐 브이아이피 하는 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접속하시게 되면 어떤 게 나오냐면은 어, 여기에 나와요. 좋은 정보 회원 가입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에서 또 할인에다가 어, 홈페이지에서 직접 결제하면 플러스 삼 일도 보너스로 줍니다. 뭐 삼 일 동안에 회비는 충분히 뽑으시고 계좌는 늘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아셨죠? 만약 홈페이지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예, 여덟 시 전에는 어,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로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꼭 좋은 정보라는 얘기를 써야 돼요. 문자 남겨주시면 여덟 시 이후에 운영자가 전화할 거고요. 여덟 시 이후에 하실 분들은 일육공공 오공팔 하면 오늘 제가 저는 약 항상 예고를 해드리잖아요. 이렇게 다 예고해드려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멋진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멋진 수익을 드리니까 여러분 함께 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오늘도 꼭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 제가 뭐 그냥 어제도 시황 이 꼭 이 유튜브에서 늘 무료 추천 드리는 것도 그렇고 오늘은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 예, 멋진 수익을 내시라고 제가 한번 히든 종목으로 남겨놨네요. 예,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